사 먹으려면 또 겁나 비싸요. 이거 한 쪼가리 3만 원씩 4만 원씩 가는데 2만 원 정도로 4인 가족이 즐길 수 있는 규카츠, 히야시 토마토 이 두 개 할 건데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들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저번에 사락 때문에 제주도에 촬영을 갔다 왔습니다. 갔다 왔는데 그날 따라 비가 얼마나 왔습니까? 비가 너무 많이 오고 그래서 바로 번쩍 떠오르는 아이디어로 만든 게 규카츠인데 되게 맛있게들 드시더라고. 보시면 사락 33도나 되는 고도수 술입니다. 이거 딱 먹잖아요? 덜 느끼신다 그래도 목이 타고 넘어가요. 이걸 저희가 하이볼로 만들어 먹어봤는데 천상궁합이더만. 헤비한 걸 먹어도 하이볼 딱 들이키는 순간 갔다가 먹고 갔다가 먹고. 항상 스테이크 옆에 샐러드가 있잖아요. 그죠? 그 규카츠 먹고 히야시 토마토를 같이 딱 먹어주면 또 궁합이 잘 맞아요. 제 음식은 복잡한 거 없습니다. 가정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들 그렇게 가시죠. 네. 18,000원이더라고 <laughs> 제 끝이. 이걸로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거든요. 계란 5개, 튀김가루 100g 딱 넣고 해가지고 계란을 만들었습니다. 고기를
돈가스 같은 경우는 커틀렛에서 온 건데 규카츠는 그냥 일본에서 갖고 온 건가요?
이 규카츠의 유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이게 되게 복잡한 음식입니다. 돈가스 정도가 처음 돼지고기를 먹었거든요. 소는 일본에 잡는 게 금지였습니다. 이리 자산이니까. 옆에다 빵가루를 입히고 가린 거는 한 가지 이유입니다. 먹는 걸 감추는 역할을 하는 게 튀김입니다. 일반 주부들이 제일 하기 힘든 부분 중에 하나인데, 이 적당히라는 말 자체가 힘드네. 적당히 묻히고 적당한 힘으로 적당히 눌러서 적당히 해야 된다는 말 자체가 힘드네. 보통 한 3분 50초, 4분 정도 있다가 또 레스팅도 해야 됩니다. 기름을 많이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잠기게끔만, 안 그러면 한 면만 잠기게끔만 하셔도 됩니다. 가정집에서 할 수 있는 레시피를 하는 겁니다. 자, 지금 저 어느 정도 튀겨졌다 생각을 하거든요. 이 안에 넣어가지고 한 2분에서 3분 정도의 레스팅을 거치겠습니다.
만약에 잘랐는데 피 나오면 컷해라. <laughs> 저게 빨간 게 안 익은 거다. 그런 게 되게 많더라고요, 논란이.
씹어갖고 질기다. 그럼 안 익은 거예요.
그게 뭐예요?
오리엔탈 드레싱이요. 딱 잘 어울린다니까. 자, 일본 야키도리 집에서 많이 먹는 히야시 토마토, 냉토마토라 그러죠. 야키도리 집에서 많이 먹습니다. 거의 뭐 맥주처럼 시켜 먹는 토마토입니다. 양파 한 반 개 정도가 딱 적당하지 싶습니다. 토마토 한 개에 작은 양파 4분의 1쪽, 여기다가 후추, 양파가 잠길 정도의 올리브유. 이렇게 하면 아, 올리브 안 느끼할까? 안 느끼합니다.
완숙 토마토가 맛있나요?
빨가면 빨갈수록 라이코펜이 많이 나옵니다. 늙지를 않아요. 이거 많이 먹으면. 자, 여기서 이제 토마토 위에다 소스에다가 얹으면 하나의 훌륭한 일품 요리가 됩니다. <laughs> 규카츠하고 히야시 토마토하고 두 개 만들어 봤는데 한 번 못 멈춘다니까. 쭉, 쭉. <laughs> 이게 이제 진짜 찜찜 표정이라.
이제 그래도 느끼하게 남아있잖아. 기름기 남아있잖아. 토마토 딱 먹으면 전혀 느끼하지가 않지. 이게 답이지.
얘도 기름이고 얘도 기름이 있는데 이게 진짜 싹 씻어줘.
근데 여자들이 좋아할 것 같아.
이거 완전 작업주.